우리는 친퀘토리를 한 바퀴 도는 트레킹을 하고 이제 저기 다시 산장으로 가, 돌아갑니다. 아, 한 바퀴 도는 것도 힘듭니다. 아, 아침에 해가 나서 구름 한 점 없었는데 또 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가이드, 황 가이드, 나를 자꾸 힘들게 합니다. 아, 경치는 좋은데 구름이 내려앉았네요. 다시 또. 역시 돌로미티는 예상을 벗어나지 않아. 벗어나지 않아요. 또 구름 꼈어요. 이럴 줄 알았지 내가. <laughs> 아침에 파란, 웬일로 파란 하늘을 보여주나 싶었다. 아, 친퀘토리 엄지발가락. <laughs> 엄, 엄지발가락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아, 여기 아직 여기 아직 들꽃들이 피기 시작했네요. 우와, 이야, 여기도 멋지네요. 풍경이 멋져요. 멋집니다. 구름이 다 가렸습니다. <laughs> 구름이 다 가렸어요. 구름이 다 덮였어. 아유, 파란 하늘 보기가 이렇게 힘드네. 정말. 아침에 잠깐 보여주고. 너 왜 그러니? 여기 이제 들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. 아직 많이 안 폈습니다.
자, 저쪽이 뭡니까? 저쪽이.
저쪽이 아까 아침에 왔던 파소 지아오입니다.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 게 파소 지아오 뒷면입니다. 맞나요?
네.
뒤쪽. 아침에 우리 파소 지아오 갔었는데 뒷면입니다. 아, 오늘 기념행사를 마치고 가시는 분들. 자, 우리도 가봅시다.